TexPro Knit의 마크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실 디자인이 모두 완성된 후에 옆에 있는 마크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먼저 마크 메뉴의 지우기 기능입니다. 지우기 상태에서 먼저 실만 지울 건지 마크만 지울 건지 모두 지울 건지를 선택하고 지정을 하시게 되면 지우기가 실행됩니다. 다시 실만 지우고 영역 안 선택하시면 지금처럼 겉뜨기 마크는 남아있고 실만 지워지고요. 마크를 지우는데 영역 안 하시게 되면 실 기능은 남아있고 마크만 지워집니다. 맨 앞에 있는 작업구역은 사각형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드로잉을 하시게 되면 마크 상태에서는 색상이 아닌 겉뜨기와 안뜨기와 같은 마크가 드로잉이 됩니다. 아래에 있는 모티브에 부분적으로 겉뜨기와 안뜨기 마크를 드로잉하여 주었습니다. 다음 작업구역을 잡아서 이동 복사 메뉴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크 상태에서의 이동 복사 기능은 정방향으로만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처럼 복사하실 때도 마크를 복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실과 함께라는 버튼을 선택하시게 되면 마크가 복사될 때 아래에 있는 실 도안도 함께 복사가 되는 기능입니다. 옆에 있는 이동을 선택하시게 되면 이미지를 이동할 때 마크와 실이 동시에 이동될 수도 있고 마크만 이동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Ctrl Z나 환원키를 이용하셔서 이전으로 돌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니트의 마크 메뉴에서는 실에 관련된 색상 메뉴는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색 바꾸기라든가 색 정리, 확대 축소, 그 다음에 색상을 채워주는 채우기 기능, 색 단계, 점묘라든가 줄무늬, 그 다음에 패턴을 반복하거나 문자를 쓰는 등의 실 기능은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마크의 반복 기능입니다. 반복 아이콘을 선택하시게 되면 지금처럼 표준, 세로, 가로 분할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작업구역 안에 잡혀진 마크가 반복이 되는 기능입니다. Ctrl Z나 환원을 눌러서 이전으로 돌아가고요. 아래에 보시면 실과 함께 반복을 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처럼 아래에 있는 실 도안이 마크와 함께 원하시는 스텝 방향에 맞추어서 반복이 되는 것을 작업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반복 기능을 사용해서 스트라이프 패턴이 반복되는 새로운 모티브를 완성하였습니다.
다음은 마크의 그리기 기능입니다. 그리기 기능도 마크가 드로잉이 되는데요. 겉뜨기를 선택한 상태에서 사각형을 그리면 사각형 안에 마크가 들어가고요. 채워진 사각형을 선택하시면 채워진 사각형 영역 안에 마크가 채워집니다. 직선을 선택하셔서 마크를 부분적으로 드로잉하실 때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크 메뉴 상태에서 줌 단계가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지금처럼 스크린이 까맣게 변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마크 상태에서는 확대됐을 때만 실과 마크를 보실 수가 있고 축소된 상태에서는 마크가 색상으로 표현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마크 메뉴에서는 줌 단계를 가장 높이셔야 실과 마크를 동시에 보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크를 모두 지운 상태에서 줌 단계를 내리면 그냥 까만 스크린만 보여지기 때문에 마크는 확대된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크로 채우기 기능은 실행 버튼을 눌러서 지금처럼 겉뜨기나 안뜨기를 작업 영역 안에 채워주실 수가 있습니다. 색상별로 마크를 넣으실 경우에는 2번 버튼으로 원하는 색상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넣어주실 마크를 선택하시고 실행 버튼을 눌러서 부분적으로 다른 마크를 채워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래에 있는 케이블은 채워주실 수가 없습니다. 옆에 있는 시뮬레이션 탭에서 knitting을 하시게 되면 줄무늬가 바로 니트 이미지로 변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Knitting이 완성된 후에도 아래에 있는 캔버스 조절을 이용하셔서 코의 크기 등을 바꿔주실 수가 있는데요. 아래에서 코의 크기를 입력하신 후에 실행 버튼을 눌러서 사이즈를 조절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